어떤 게 있었냐면 우리 얼마 안 됐으니까 1년도 안 됐잖아요. 봐봐. 야, 사각형이 하나 있는데 어떤 거를 이 사각형이에요? 임의의 못생긴 놈이 어떤 조건을 갖추면 그 사다리꼴이 돼요. 어떤 조건을 갖추면 사다리꼴이 돼요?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. 그죠? 그래서 여기에서 봐봐. 그러면 또 뭘 갖추면 뭐가 되죠? 이게? 평사가 되려면은 뭐죠? 얘는 두 쌍이 다 각각 평행한 거죠. 이게 평사예요. 그죠? 그러면은 이거 괜히 말하는 거 아니다. 봐봐. 그러면 평사에서 올라가는 게 하나 있고 내려가는 게 있죠. 올라가는 게 직사각형이면 어떤 조건 만족하면 직사각형 돼요? 한 내각이 90이면. 그죠? 그리고 봐봐. 마름모가 되는 건 뭐 네 변이 다 같아지면 되는 거 맞죠? 그래. 그러면은 여기서 직사각형하고 마름모가 만나는 게 뭐다? 이게 그 정사각형인 거 맞죠? 이거 기억나요? 왜 말하냐면 봐봐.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직사각형도 그렇고 마름모도 다 평사예요. 그러니까 평사 중에 일부가 얘네인 거야. 더 작은 집합인 거니까. 그러면 평사 특징이 뭐가 있냐면 각각 두 쌍이 각각 평행한 거니까 얘 그려보면요. 요렇게 되고 봐봐, 이렇게 되고 요 길이하고 길이도 같게 나오는 거 맞죠? 그러면은 봐봐. 우리 써먹을 게 또 뭐가 있냐면 평사 특징은 지금 말하는 게 얘네 다 말하는 거야, 이거. 다 말하면 봐봐, 얘들아. 평사는 대각선의 길이가 같나요? 아니요. 그죠? 장담 못하죠? 아닐 수 있죠. 그러면 이렇게 그었을 때 특징이 뭔가? 특징이 서로를 이등분해요, 이렇게. 요거 하나 기억나는 거 맞지, 이렇게. 마름모 이거 직각인 거고. 그래서 마름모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지금 요런 특징으로 해서 점 3개를 주고 나머지 한 변의 좌표를 구하래요. 그러면 해볼까요? 해보면 여기가 이거 좌표 필요 없어요. 그냥 막 써도 돼요. 빼기 9, 근데 그거 안 와? 근데 뭔 지켜야 되냐면 이거 알파벳 쓸 때 그냥 막 쓰는 게 아니고 항상 A, B, C, D는 식의 반대 방향으로 적는 거야, 이렇게. 이게 규칙이에요. 거꾸로 이렇게. 그러면 그림이 막 아트하지 마. 이거 막 X축 그래서 막 하지 말고요. 그냥 막 그려. 막 그리는데 그러면 봐봐. 여기가 마이너스 9, 빼기 2인 거고요.
이놈이 빼기 4, 빼기 4인 거고 C가 7, 1인 건데 얘를 모르는 거죠. 그럼 얘를 그냥 A, B라 두면 쓸 수 있는 거는 두 대각선의 중점이 같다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AC의 중점을 구해봐. AC 중점을 구하면 어떻게? 둘 더한 다음에 반 나누면 이게 마이너스 1,고요. 얘는 마이너스 얼마? 2분의 1 되는 거 맞죠? 둘 더하면 이거 빼기 1이니까. 그러면은 이거 BD 구해봐. BD. 그러면은 얘가 BD의 중점 구하면 그냥 2분의 A 빼기 4고 이게 2분의 B 빼기 4면 이거 둘 같다 하면 그냥 AB 나오는 거 맞아요? 그냥 이렇게? 성질이니까 그거 써먹는 거예요. 할 수 있죠? 돼요? 우리 이 정도 할 수 있어요. 지금.